어, 이전에 말씀을 나눌 때 이제 나눈 적이 있는데 어, 저에게는 사랑하는 동생이 두 명이 있습니다. 어, 제 동생들은 올해 중학교 삼 학년을 보내고 있고 어, 지금 폭풍 같은 사춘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 제 동생들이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이 되면서 이제 중간고사와 기말고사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학교에서 성적을 받기 시작한 겁니다. 어, 작년에 처음 중간고사를 보고 왔는데 이제 카톡방에서 가족들을 카톡방에서 이제 아버지가 동생 성적을 올려준 겁니다. 어, 어떻게 성적 받아왔냐면 수학 이십육 점, 영어 삼십 점, 국어 삼십오 점 이렇게 예, 하루만 딱 올려주고 그 다음부터 올리지 말라고 <laughs> 했거든요. 어, 이 카톡을 보고 제가 이제 제일 먼저 한 말이 뭐냐면은 요즘 시험이 이제 백 점 만점 아니라 오십 점 만점으로 바뀌었냐고 물었습니다. 어, 그런데 백 점 만점이라는 겁니다. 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제 사실 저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평균 점수가 삼십 점대라는 것은 공부를 하지 않고 그냥 아는 것 몇 문제 풀고 나머지 다 찍었을 때 이 점수 나오는 거라고 저는 여기거든요. 그런데 이게 과연 맞나? 과연 얘가 공부를 한 게 맞을까? 분명히 공부를 하긴 했다는데 이 말을 과연 믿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이 막 생겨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 동생들이 과연 공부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laughs> 어, 저한테 이제 이런 정죄하는 마음들이 막 생겨날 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 우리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함께 살펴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요한복음 팔 장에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를 잡아서 예수님 앞으로 끌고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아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여자를 돌로 치면 될지 질문하려고 왔는데 모세의 율법에는 간음한 여자를 돌로 쳐야 된다, 어, 이렇게 했는데 정말 그러면 되냐고 선지자인 예수님에게 어떤 확실하고 권위 있는 성경적 해석이 궁금하여 여자를 데려온 것이 아닙니다. 이 여인이 진짜로 죄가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을 확인하여서 판결을 내리고 어떤 벌을 받게 해야 하는가 그 지혜를 구하고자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여기서 이 여자를 죽여야 한다라고 말을 하면 로마 정권의 허락 없이 사람을 재판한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이고, 여기서 이 여자를 죽이지 말아야 한다고 말을 하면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 되어서 백성들의 지지를 잃어버리고 선지자로서의 존중을 잃어버리게 되는 일을 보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되어도 고발당하거나 난감한 상황에 빠지게 됩니다.
어, 그런데 오늘 예수님에게 던져진 이 질문 잘 생각해보면 우리들이 우리의 죄와 잘못을 마주했을 때 우리의 현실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오늘 질문은 사실 우리 모두의 질문입니다. 우리 스스로가 무엇인가 죄를 지었을 때, 우리 가까운 자녀나 형제가 죄를 지었을 때 이 죄를 어떻게 심판하겠는가에 대해서 어, 질문입니다. 정말 열심히 공부했다고 하지만 진짜 공부를 하기 힘든가 보다. 해도 잘 안 되는가 보다. 그냥 그 말들을 믿어주고 받아주고 위로해야 할지, 아니면 이 시험 성적을 가지고 대중 앞에 끌고 나가서 이놈 보라고 공부했다는 건 거짓말이라고 하나도 공부 안 한 거라고 소리치고 다그치고 어떻게든 공부하게 해야 할지, 이게 고민이 됩니다. 실제로 고민했습니다. 어, 열심히 했다는 말을 믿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 어, 이제 저는 이제 서울 집에서 멀리 떠나서 이제 용인에 있으니까 동생들의 평소 일상을 잘 보고 있지 않으니까 이제 그렇, 그런데 저희 부모님은 정말로 고민하는 겁니다. 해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공부를 시키는 게 맞을까 말까. 아, 그때 제 누나가 이제 전화해서는 이제 네가 이것을 위해서 청소년 사역자가 된 것 같다. 아빠의 엄마에게 전화를 드려서 위로를 좀 해드리라는 겁니다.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동생의 죄, 이 시험 성적을 못 받았다는 것을 그냥 인정하고 이해해야 할까요? 아니면 공부하지 않았다는 게으름을 들어서 엄히 다스려야 할까요? 간음한 여자와 시험 성적이 무관한 것 같지만 무관하지 않은 겁니다. 어, 이 이야기를 할까 말까 참 고민이 됐는데, 어, 제 동생이 이제 중학교 이, 삼 학년 돼가지고는 지금 사고를 너무 많이 치고 다닙니다. 어, 작년 연말 십이월쯤에 있었던 일인데 어느 날 갑자기 경찰이 집으로 전화를 한 겁니다. 제 동생이 자전거를 훔쳤다는 거예요. 어, 제 동생이 자전거를 훔쳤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이 충격은 정말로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자전거를 훔칠 수가 있지? 시험 성적 못 받고 평균 점수 삼십 점 받아와도 충격적인 점수이지만 굳이 따지면 죄를 지은 건 아니니까 그냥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전에 사역하면서 만났던 청소년 친구들 중에서도 자전거를 훔쳐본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일들이 흔하게 일어나니까 청소년 사역을 하면서 이제 그런 친구들을 만났을 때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말은 하지만 제 동생이 그랬다라고 하는 것만큼 충격을 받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엄청 투철한 마음 가지고 청소년 사역하면서 엄청 투철한 마음 가지고 절대로 못하게 해야겠다, 이건 마-, 어떻게든 끌어말려야겠다, 이렇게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에게 설교할 때에도 시험 성적 네 인생의 전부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선포했는데, 근데 막상 제 동생이 점수 삼십 점 받아오는 걸 보니까 자전거를 훔쳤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막 제 안에 막 분노가 막 솟아오르는 겁니다.
솔직하게 평균 점수 삼십 점 공부를 안 한 게 맞습니다. 공부를 했다면 절대로 받아올 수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간음한 여자의 죄와 시험 성적과 자전거를 훔치는 것이 무관하지 않은 겁니다. 이런 상황들을 눈앞에 뒀을 때 우리는 고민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그냥 이해하고 용서하고 품는 것이 맞을지, 뭐라고 하고 벌을 주고 징계를 주는 것이 맞을지, 우리는 이런 고민들에 빠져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우리는 죄라는 단어를 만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하게 되냐면 어, 크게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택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죄를 만나게 되었을 때 경찰을 부르는 겁니다. 법적인 책임을 묻고 잘잘못을 가리고 처벌을 받게 하든 벌금을 내게 하든 죄를 법적인 부분과 연결시켜서 심판을 받게 하는 겁니다. 어. 보통 오래된 교회에서 죄를 가리킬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 잘못을 두고서 우리의 잘잘못을 가리고 심판을 해야 한다, 강하게 경고하고 죄를 지으면 안 된다고 하는 말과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두 번째는 죄를 만났을 때 이것을 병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보통 정신과의 치료를 받아야 된다고 보고 그 죄를 짓게 된 상황과 환경을 두고서 그를 두둔하고 이 사람의 잘못이 아닌 다른 상황과 환경에 대해서 책임을 돌리고 병으로 치료해야 한다고 여기는 겁니다. 교회로 따지면 보통 젊은 교회들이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우리가 죄를 만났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용서와 치유의 이야기만 많이 하고 심판은 이야기하지 않는 겁니다. 아마 우리 교회는 이제 오십 년이 넘는 긴 역사를 가진 오래된 교회이지만 또한 젊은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어쩌면 이런 두 가지 생각이 공존할 겁니다. 같은 문제를 두고서 죄를 두고서 심판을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병을 치료해야 한다라고 하시는 말씀도 있을 겁니다. 어떤, 어떤 것이 맞을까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이런 고민에 놓여지게 됐습니다. 이 간음한 여인을 율법에 따라 심판하여 쳐 죽여야 될지 아니면 용서해야 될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이런 질문을 던졌지만 예수님이 어떤 대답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에게는 참 중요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전거를 훔친 제 동생을 과연 용서해야 합니까? 심판해야 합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이 여인의 죄를 어떻게 하시냐면 우리 오늘 본문 육 절과 칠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땅에 무언가를 쓰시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그리고 다시 바닥에 앉으셔가지고 계속 뭔가를 쓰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과연 뭐라고 쓰셨을까요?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어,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바닥에 뭐라고 적었는지에 대해서 어떤 언급도 없습니다. 어, 하지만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은 어떤 내용인지 그래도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구 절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서는 여자만 남았더라. 아멘. 어, 바닥에 적힌 글을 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사람들의 양심의 가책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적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당혹하게 하는 뭔가가 적으신 겁니다. 상상해 보자면 우리의 부끄러운 학창시절의 점수를 적으셨습니다. 그 현장에서 자기는 죄 없다고 떳떳하게 있지만 죄가 숨겨져 있는 다른 간음한 사람들에게 당혹하게 할 만한 일, 내연남 내연녀의 이름을 적으신 겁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에서 무슨 잘못을 했는지 떠올리면 바로 생각날 그 이야기를 적으신 겁니다. 예수님이 죄 없는 자가 돌로 던지라고 말씀하실 때 바닥에 뭐라고 적으신지 모르겠지만 누구도 돌을 던질 수 없는 우리의 심장을 찌르는 한 단어 한 단어를 적으시고 우리 인생의 얼굴을 들지 못할 죄를 보게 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 죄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이제 이야기할 세 번째 선택을 해야 합니다. 죄라는 단어를 만났을 때 앞에 두 가지 이야기했던 경찰을 불러서 법적인 책임을 묻는 것보다 병으로 생각하고 치료하는 것보다 먼저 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병이나 범법행위가 아니라 이 죄가 우리에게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경찰, 경찰을 부르지 말아야 하는 것이 아니고 병으로 생각하고 치료하지 말아야 하는 게 아닙니다. 가장 먼저 우리들 무엇 해야 하냐면 우리의 죄를 알게 되었을 때 이 죄가 어디선가 갑자기 생겨나가지고 우리가 저지른 죄가 아니라 우리의 존재의 깊은 곳에서부터 있고 간음한 여인에게도 있고 제 동생들에게, 동생에게도 있고 저에게도 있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에게 있는 죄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간음한 여인의 죄를 그냥 용서하신 것이 아닙니다. 결과론적으로는, 결과적으로는 용서하신 게 맞지만 용서에 앞서서 우리들 모두 그 앞에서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간음한 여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어, 사랑하는 여러분, 심판하실 하나님께서 아무에게도 심판의 자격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는 그 다음에 용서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제 동생이 자전거를 훔쳤다 했잖아요. 어, 사실은 한 대만 훔친 게 아닙니다. 어, 경찰에게 연락이 와가지고 그 다음날 이제 경찰 조사 이제 인터뷰를 갔다 왔는데 보니까 이제 훔친 자전거가 네 대인 겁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다 한 게 맞냐? 이 네 대가 다냐? 이거 이야기하지 않으면 큰일 난다. 경찰 조사가 이제 서류를 작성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만나서만 이야기하고 온 건데 네 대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어, 근데 저희 누나가 이제 변호사인데 제 누나가 이제 정말 불같은 모습으로 말하기를 글로 작성해서 경찰 조사의 문서로 남으면 이제 그때부터는 정말로 큰일 난다고 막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근데 제 동생이 말하기를 이제 자전거 더는 아니래요. 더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정말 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다음 날에 경찰에서 정식 조사를 받으러 갔다 왔는데 어, 자전거를 훔친 게 일곱 대로 늘어나 있는 겁니다. <laughs> 이게 이제 이게 그래도 좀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도 있지만 이 마음속의 분노가 이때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마음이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이 숫자에 놀란 게 아니고 자기는 더 아니라고 했는데 그 거짓말한 것에 너무 화가 나는 겁니다. 근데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정말 일곱 대가 끝일까? 더 없을까? 정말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는데 이게 정말 끝일까? 동생의 말이 믿어지지 않는 겁니다. 가족의 말을 믿을 수 없다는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제 인생을 통틀어서 어떻게 말로 형용할 수 없을 만큼 최악의 경험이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때 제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한참을 말씀이 없으시더니 너무 힘드시다는 겁니다. 근데 가족들이랑 어떻게 대화했냐면 믿어야 한다고, 믿어야 한다고, 우리가 믿지 않으면 이 세상 그 누구도 믿지 않을 거라고, 그리고 차라리 지금 사고 쳐서 다행이라고, 더 크고 어른 돼서 사고 치면은 정말 더 힘들었을 텐데 오히려 다행인 거라고 그렇게 위로했습니다. 동생들을 입양하면서 동생들의 사춘기가 있을 거라고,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우리 각오하지 않았냐고, 가출할 수도 있다고, 사고치고 다닐 수도 있다고, 우리들 마음에 다짐하지 않았냐고 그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정의 큰 일처럼 이야기했지만, 그리고 사실 큰 일이 맞지만 그 일이 지나고 이제 한 반년 정도 지났습니다. 훔쳤던 자전거 물어주고 합의하고 경찰에서도 연결되어 있는 상담소를 출석하는 조건으로 넘어가고 지금도 상담을 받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제 동생은 어떻게 살고 있을까요? 어, 그때 다시는 자전거를 타지 않겠노라고 이제 울면서 약속을 했거든요. 자전거 지금 안 타냐면 지금도 타고 다닙니다. 아빠가 올 초에 이제 개학하고 학교 다니기 시작하니까 한 대를 다시 사줬더라고요. 어, 지금 말하면서 생각했을 때는 이제 아빠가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제 동생이 죄인처럼 살고 있냐 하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제도 설교 준비하면서 이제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전화하니까 아빠랑 자전거 타고 나갔다 왔다고, 어, 자기 쓸 데가 있다고 이제 저한테 용돈 달라는 겁니다. 어, 개과천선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곱 대 이후에 또 훔친 자전거는 없는 것 같고, 가족의 말을 믿을 수 없다는 이 경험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큰일처럼 이야기했지만 그래도 지나고 보았을 때 또 작아져 있는 겁니다. 사실 여전히 불안하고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마음이 있지만, 이런 큰 잘못을 저질러 오면 또 감당할 마음이 준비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인정하고 다시 믿고 또 믿는 겁니다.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께서 믿음에는 용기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은 용서에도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정의 이야기 또 저의 이야기 하였지만 이 이야기가 사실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어, 가정마다 크고 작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남에게서만 느끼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 스스로에게 느끼는 실망과 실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스스로 잘못을 저질렀을 때, 내가 나의 잘못을 알게 되었을 때 우리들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죄를 알게 되었을 때 우리가 했던 실수를 곱씹으면서 끝없는 절망과 침체에 빠져들고 일어나지 못할 우울에 빠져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 정도는 모두가 가진 죄라고 생각하면서 나만 잘못하나? 남, 남들도 다 잘못하지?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 방어적인 태도를 가지고 합리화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실수와 잘못을 두고서 어떻게 해야 하냐면 우리가 가진 책임을 피할 수 없다는 현실을 바라보면서 인정하고 책임지지만 주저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서는 겁니다. 우리의 실수를 곱씹으면서 나는 할 수 없어, 더는 못해, 이렇게 멈춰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나의 책임을 통감하고 참을 수 없는 고통 속에 있으면서도 내가 죄인이지만 남들도 다 죄인이라는 마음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를 덮으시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대어서, 예수님의 그 은혜에 기대어서 우리들 다시 용기를 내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의 실수와 잘못을 두고서 그런 죄를 짓는 우리를 더 이상 일어날 힘이 없도록 정죄합니다. 반대로 그런 죄 누구나 다 짓는 거라고 괜찮다고 상관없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잘못을 두고서 경찰에게 심판을 받거나 병원에서 치료를 받기 이전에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무거운 책임을 짊어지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예수님에게 손을 뻗어 예수님이 잡아주시는 손에 기대어 다시 일어나는 겁니다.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책임을 지고서 예수님의 은혜 안에 책임의 무게를 지고 우리들 용기를 내는 겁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용서하기 위해서, 용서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책임을 짊어진 용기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께 고개를 드는 용기, 용기입니다. 다시 주어진 기회에 우리가 넘어지고 또 넘어져도 용서하기 위해서 도전하는 용기입니다. 잘하고 싶지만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실수를 반복하고 또 잘못하고 사람들의 눈총이 뜨거워서 고개를 들지 못하는 감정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가정의 잘못 앞에서 더 이상 가장 가까운 가족의 말조차 믿을 수 없는 고통스러운 감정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고통스러운 상처가 우리의 영혼을 해치고 우리 가정을 믿지 못하는 고통이 우리의 심장에 못을 박아놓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다시 용기를 가지는 겁니다. 죄의 책임을 짊어지고서 주저앉지 않는 겁니다. 다시 걸어갑니다. 저 사실 그렇거든요. 제가 사역을 하면서 이제 일을 실수하거나 빠뜨리거나 잘못을 저지르면 고개를 들지 못하고 아, 나는 왜 그럴까? 끝없는 침체에 빠져듭니다. 관계적으로 아무 일도 없어도 그냥 스스로 잘못하고 있다는 그 사실만 가지고서도 제 얼굴이 막 썩어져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우리의 얼굴을 스스로 살펴봤을 때 우리의 얼굴이 많이 어두워져 있다면 죄의 책임을 짊어지고서 우리 주저앉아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기로 결단합니다. 실수하고 잘못을 저질러도 그 책임을 피하지 않고서 용기를 내고 다시 고개를 들고 일어나기로 결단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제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책임을 뒤로 하고 다시 일어나 걸어, 걸어갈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십일 절 하반절 우리 한 목소리로 마지막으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징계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무작정 은혜 받아라, 용서해 주겠다, 이게 아닙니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징계하셨지만 그 징계를 아무도 실행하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그 책임을 짊어졌을 때 그때서 우리에게 은혜가 주어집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나가서 다시 일어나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는 우리가 우리의 죄를 눈앞에 직면했을 때 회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 책임을 짊어졌을 때 그 모든 죄를 짊어지신 예수님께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이 기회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기회를 주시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단순히 그냥 죄 없다 이렇게 은혜만 이야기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을 수 있도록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다시금 일어나서 하나님께 다시 나아갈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죄를, 우리 가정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우리 용기를 가지고 모든 우리 용기를 가지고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